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의 중순입니다. 이제 딱 절반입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 반이 남았네요. 딱, 그죠? 이제 추운 날만 있고 한 3, 4개월? 겨울이 길죠. 우리나라는 겨울이 길어요. 겨울이 길어. 11월, 12월, 1월, 2월, 3월 초까지도 춥잖아요. 그러니까 5개월. 5개월에 거의, 그러니까 1년의 절반이 겨울인 거야, 사실은. 사계절이라고 해도. 봄도 짧죠? 가을도 짧죠? 여름은 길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사계절을 가지고 있지만, 여름과 겨울은 깁니다. 이렇게 긴 겨울, 또 이제 겨울 준비 잘 하고 계시죠? 김장과 여러 가지. 옛날에는 진짜 겨울 준비하면은 김장하고 나서 연탄을 또 그렇게, 그죠? 연탄을 막 사서 놔야 돼. 이렇게 쟁여놔야 돼. 기름 보일러 뗄 땐 또 기름을 또 잔뜩 그 탱크 안에다가 쟁여놔야 또 겨울이 든든한 거예요. 참 그런 추억들이 있네요. 지금도 기름 보일러 떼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 그분들도 아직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산골, 이렇게 산동네 보면은 아직도 연탄 떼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분들 보면 연탄 쟁여놓고 계셔야 좀 겨울이 든든할 겁니다. 네. 어제 제가 표정 관리하는 거 이렇게 가르쳐 드렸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는데 잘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한번 제가 시도를 해봤습니다. 저도 연습할 겸 다시. 이게 연습이 굉장히 중요해요. 습관이라는 게 계속 습관을 해야 이렇게 웃는 모습이 나오지, 안 그러면은 말할 때도 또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된다니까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의외로 이 매기 입이 많대요. 이 구조상으로 웃는 연습을 좀 해야지 이렇게 웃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웃는 연습 많이 하시고, 또 제가 요새 황영웅 가수를 이렇게 톡에다 올리잖아요. 짤 영상에다가. 근데 어떤 분이 댓글에 이렇게 다셨어요. 팬은 아니지만 노래가 너무 좋아요. 네, 노래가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광팬은 아니지만 노래가 좋아서 올려요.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너무 잘해요. 나훈아 선생님도 인정했대잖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황영웅 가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 잘하면 되죠. 앞으로 잘하고 그 과거의 일은 다 잊어버리고 앞으로 잘할 수 있도록 우리 팬들이, 그리고 또 팬이 아니시더라도 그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응원해 주십시오. 네, 그럼 많이 힘이 될 거예요. 노래를 듣다 보면 팬이 되더라고요. 노래를 계속 들어보세요. <laughs> 그러면 팬이 돼요. 노래 진짜 잘해요. 목소리가 어쩌면 그렇게 좋을까? 신기할 정도로 목소리가 좋아요. 매력이 있어요, 목소리에. 예.
생긴 거는 그렇게 안 생겼는데 저음 바리톤에다가 목소리가 아주 그냥 저음을 잘 내는 그런 목소리, 탁월한 목소리를 가진 우리 황영웅 가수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 에젤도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예, 더 많은 구독자가 생기고 더 많이 이거 공유해 주십시오. 공유해 주시고 빨대로 이거 연습하는 거 표정. 네. 그리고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니은을 생각하세요. 니은. 니은 하면 이게 표정이 밝아져요. 니은. 옛날에 뭐 사진 찍을 때 뭐 김치, 뭐 위스키, 뭐 이자 들어가는 거 많이 했잖아요. 그냥 속으로 니은만 하세요. 니은. 니은. 그러면 이게 웃어져요. 니은. 네. 여기까지 오늘은 또 니은 하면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